귀담아 들으시고 덕담을 여러분의 삶에 적용시키기를 바랍니다. 가장 중요한 것이 뭐냐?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예수님입니다.
아멘.
예수님을 진정으로 만나는데 어떤 분은 10년이 걸리고 어떤 사람은 죽음에 이르기까지 만나지 못하고 세상을 떠나는 사람이 있어요. 예수님을 알려면 예수님의 말씀을 알아야 돼요.
아멘.
가장 중요한 것은 예수님이 복을 말씀을 하셨어요. 여러분이 다 저와 함께 복을 받기를 원하고
아멘.
또 복을 이미 받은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 복이 산상수훈의 팔복의 첫 번째 나오는 복입니다.
아멘.
복이 있나니 심령이 가난하여라.
아멘.
천국이 이루어진다.
아멘.
예수님께서 첫 번 메시지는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느니라. 그 말씀입니다. 이 실로암이라는 이 귀한 기도원에 오셔서 여러분이 주님을 만나시기를 바래요.
아멘.
여러분이 만나고 싶다고 만나신 게 아닙니다. 하나님이 만나 주셔야만 됩니다.
아멘.
그러면 천국이 이루어집니다. 마음의 천국을 이룬 사람은 날마다 기쁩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종교가 있고 신앙이 있습니다. 여러분은 종교인입니까? 신앙인입니까? 이렇게 물으면 나는 예수님을 믿는 신앙입니다.
아멘.
그렇게 답을 할 수가 있어야 됩니다.
아멘.
저는 이제 총신 64회 옥한흠 목사님 잘 아시죠? 옥한흠 목사님과 함께 신학 공부를 했고 거기에 64회 전국 회장으로 있습니다. <clears throat> 제가 나이가 어리게 신학교 들어가기 때문에 다 세상 거의 다 떠났어요. 그러니까 회장을 제가 하는 겁니다. 나보다 나이 많은 사람 장례식을 잘 해주는 것이 회장의 역할이에요. 초상집에 가는 것이 지혜를 얻는 겁니다. 바로 얼마 전에 김영삼 대통령의 사모님, 영부인 손명순 여사, 손상률 목사님과 이제 집안이 됩니다. 그 여러분이 그 영정을 보시면 환하게 웃으시잖아요. 네. 우리 한국 사람들은 웃는데 인색합니다. 스마일이라는 것은 S와 S 사이에 1마일이나 됩니다. 자, 옆에 분과 한번 웃어보세요. 예, 잘 웃으시네요. 예, 그렇게 늘 웃으시기를 바랍니다. 설교하시는 분도 웃으면서 설교를 하고, 통성기도하고 주여 주님이 귀찮을 정도로 고함만 지르지 말고 정말로 웃으면서 주님, 아빠 이런 마음으로. 그래서 가장 중요한 것은 복인데 그 복을 여러분이 받기를 바래요. 득담의 최고는 바로 복입니다. 최고의 복은 심령을 비우는 거예요. 욕심을 비우세요. 뭘 가져야 되겠다 아니고 비워야 되겠다. 비우는 가장 한마디로 말씀드리면 회개입니다. 실로암 기도원에서 회개하시고, 아니 나는 죄가 없는 데가 아니고 정말로 마음에 있는 모든 자그마한 욕심까지 다 하나님 앞에 내어놓을 때 여러분의 마음은 천국을 이룰 줄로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에게 복이 있을지어다. 감사합니다.
아멘.
감사합니다.